오늘은 십이월 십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서 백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꿀보다 단 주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 최고의 선물은 단연코 성경 말씀입니다. 헬라어 신약 성경은 말씀이라는 단어로 로고스와 레마 두 가지를 사용했습니다. 우리말로는 똑같은 말씀이지만 둘의 의미는 조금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로고스입니다. 레마는 입으로 나온 말씀, 이야기된 말씀이란 뜻인데 특정한 때와 상황에 맞춰 구체적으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뜻합니다. 신약 성경에 로고스는 총 삼백삼십여 회, 레마는 칠십여 회 나옵니다. 로고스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일반적인 은혜를 받습니다. 한편 성경을 읽거나 묵상 중에 혹은 기도를 드릴 때나 생활 속에서 접하게 되는 나를 향한 특별한 감동이나 계시, 분명하고 확실하게 다가오는 이 맞춤형 은혜가 바로 레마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로고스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았는데 이것이 깊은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면서 레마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는 감격하여 그 느낌을 꿀보다 더 달다고 맛으로 표현합니다. 맛은 정확합니다. 냉정합니다. 식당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금세 어려워져 문을 닫는 식당이 있는가 하면 오랜 세월 단골이 끊이지 않고 호황인 식당도 있습니다. 가격이나 서비스, 편의성 등 영향을 끼치는 요인들이 있겠으나 맛이 최우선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말씀이 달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변치 않는 최고의 진리이며 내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음식의 절대적인 맛만큼 우리 입맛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입이 쓰고 입맛이 없으면 아무리 근사한 산의 진미가 앞에 있어도 맛을 누리지 못하기에 소용없습니다. 몸이 건강해야 맛을 아는 것입니다. 혹시나 우리 심령이 굳어버린 길가 같은지 돌짝밭 같은지 가시덤불이 위를 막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면서 옥토의 상태를 늘 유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달게 느끼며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은 완전하고 능력 있으며 내 삶의 등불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과 선포되는 말씀, 깨달아지는 말씀을 통해 감격하는 신앙, 건강한 신앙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꿀보다 달콤한 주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